기어 레버부터 해보시죠.
그다음에 네.
그럼 모니터상에 이제
예, 여기 보시면은
네.
오차 나는 걸 시그널을 주거든요.
예, 배선 색깔이잖아요. 예,
그러면 그걸 확인할 수.
아, 네네네.
파란색, 백색, 청색 순으로
그러면 이게
그렇네요.
이렇게
만약에 이게 자체적으로 밸런싱이 안 되기
파란색.
네.
때문에 그런 것만 구매해서 그것을 맞춰서
그 차마다 저 색깔이 다 똑같아요?
그렇죠.
아니면
맞습니다.
맞추는 거예요.
예.
여기에 지금 특화된
저희가 이제 배선을 만드는 색깔이고요.
특화된.
아 맞는
BMS 저 배터리
네, 따로 지금
색깔이군요.
예.
만드는 색깔.
여기서 색깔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예.
네, 왜냐면 그냥 전원선, 후진선,
네.
어, 색깔이 바뀌었어요.
그다음에 전진,
오.
네네.
후진, 전원 이렇게 세 가닥 지금
이게
아
세 가닥만 들어가.
파란색이 맨 위에.
아, 아, 글자가 있구나.
전진 후진
네네.
그다음 전원, 네 플러스 전원.
전원
아, 글자 이걸 봤어요.
아, 아, 예.
예.
만약에 자체적으로 셀 밸런싱이 안 된다는 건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아, 셀 밸런싱을 해줘야 배터리가 전체적으로 수명이 유지가 돼요.
이거는 이제 변속기는 제 조립이 끝났고요. 예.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그리고 이제 배터리 포지션 센서를 연결을 이제 해주시면 돼요.
안 되면은 충전이 안 되죠. 그러면 배터리 수명이
두 개가 이제 종류가 다른 거죠.
그러면 이제 광고가 바뀐다 하면
네, 예, 여기다 붙이시면
그래서 구분이 되는 거고.
그게 밸런싱 문제가 있어서
그렇죠. 예.
그럼 그 대체적으로 그 CT 사용하셨을 때
돼요.
예.
네,
그다음에
배터리를 한 번 하고 나서 언제쯤에 교환하는
그 다음에 이제 contactor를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
요즘은 나노 폴리머로 하게 되면 거의 한 10년을 씁니다.
아,
예.
이건 약간
저는
나노
손재주가 필요한데
네.
폴리머로 봤을 때 베어링으로는
예.
단자를 만들지 않아가지고 예.
그렇죠.
아, 꼭 이렇게 돌려서요.
네네네.
예.
사장님 그 주장이 차량 배터리가 자체가 바닥에 들어가요.
이게 보시면 이제 contactor라고 써있는 배선이 있어요.
예.
바닥에 들어가는 것도
48V.
48V고
있고 또 연료, 연료통이 있던
그라운드고.
네, 이거 두 개인데 방향은 상관없고요.
위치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좀 차마다 조금 차이가
두 개 연결을
저게 제가
아, 예.
하시면 돼요.
알기로는 물에 되게 취약하다고 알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음. 아, 요즘은 BMS
근데 이 바깥에 노출되는
나사가 이게 시계 방향으로 조여지니까 이걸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요.
예.
하우징이 전부 방수가 다 있거든요.
시계 방향으로 감으시면은 좀 예.
케이스는 어려울까요?
예. 예.
이 와셔들 밑에다 해야 되죠.
그러면 그 케이스 그 배터리 셀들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거의 바로 되는
예, 기왕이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 끼운 게 아니고 그냥 감아주는 거네요.
예, 이렇게 둥글게 감으신 다음에 예, 나사를 손으로 이렇게 꼭 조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일반 만약에 승용차로 봤을 때 그 연료통의 전력 그 탱크 위치를 봤을 때
그 그거는 터미널로 하면 괜찮겠네요.
터미널로 원래는 돼 있어야 될 것
배터리
원래 그 접지 단자가 따로
같아요.
셀이 되게
있는데 예, 그걸 저희가 해줘야
예.
어, 그거는 이제 시스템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요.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예. 그래서 저게 셀 하나가 3.7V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네, 그 다음에 반대편도 네네.
여기인가요?
74V짜리면은 74 나누기 3.7 하면은 몇 개가 나오거든요. 그럼 그 셀 맞춰가지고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이게 모터를 공랭식으로 아까 시킬 수도 있고 수랭식으로 할 수도 있다 하셨는데 수랭식으로 하게 되면 그 차량의 라지에이터가 필요한 건가요?
네. 그렇죠.
모터도 그럼 따로 제작을
라디에이터
어떤 방식으로
아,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네.
수냉식
그렇죠.
예, 저거를 이제 완성품을 파는 업체들이 이제 여럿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라인이 두 개씩 빠진 거는 어쨌든 따로 주문 제작을 하시거나 이런 거 아닌가 싶어서.
네. 아니요, 그건 이제 완성품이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어 있는 완성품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요거는 필요 없는 거예요.
요거는 48V는 네, 이따가 이제 여기서 조일 때 쓸 거고요.
플러스 수냉식으로 되면 라디에이터는 에어 자체를 먼저 틀어놔야 돼요.
이제 contactor는 이제 마저 조립을 해야죠.
그게 없는데
그다음에
이게
네, 공랭식으로 에어를 필요가 없는.
네, 이거는 이게 여기
네, 수냉식도 에어버튼이 있어요.
근데 그
플러스하고
플러스에서
양이 줄어드는 거
그렇죠. 양이 이제 저항이
이쪽 단자까지 연결을 시켜주시면 돼요.
아, 네.
이게 이걸 풀러내야 되죠.
네, 이거 손으로 꽂으시면 돼요.
아, 손에서
아, 예. 요거는 수냉식도 가능하고.
옆에 이게 달리는 게
옆에, 예, 그 수냉으로 하시죠.
이게 스프링 와셔예요?
네, 이건 그대로 그냥 꽂으시면 돼요.
아,
아, 맨 위에가 이게 스프링 와셔가 있는 거죠.
네네.
이게 그 CD 카드를 하나가
이게 진동 있는 데서는 이 스프링 와셔가 있어야 된다고.
있으면 잘 안 풀리지 않고.
네. 아, 반대로 돌려야 되구나.
아, 이거를 네.
저 contactor인가? 거기에는 두 개가 있는데 그건 상관없어요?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contactor에 저 두 개
contactor는 방향은
아, 방향이요? 예, 상관없어요.
네.
안에서 이제 on off 이제
둘 중에 아무
붙기만 하는 거니까.
스위칭만 하는 역할이라서 네.
스위칭만 하는 거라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사이즈가 같은 건가?
어, 여기는 맞는 네. 이유가 이걸 끼신 거죠. 어, 똑같아요. 예.
그래서 그 시에서 저는 시에서
아마 같은
네. 살짝만 조심해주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네, 전원선을 연결을 할 거예요.
아마 들어봤을 때 MCU에서 아마 자체적으로 조절을 해요.
네.
이 검은 게 이쪽 마이너스로 하는 거고요.
네.
직류를 저렇게
그거 그건 예, 빨간 거는
근데 모터는 교류가 안 일어나니까
아, 저.
예.
아마 직류를 바로 쓸 것 같아요.
이게 배선이 워낙 뻣뻣해서
근데 요새 또 전원을 해도
아, 네.
예, 좀 다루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 전에는 일반 다 축전 축전이
이게.
하고,
있었잖아요. 그때는 이제 교류가 들어가야 되니까 인터를 썼는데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인버터를 썼는데 사람들이 교류를 직류로 바꿔서 직류로 들어가고 하고 있는데 요새 아예 전기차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직류로 써버리니까 그 배선이 없어도 모터 컨트롤 유닛 같은 경우는 충분히 직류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예, 살짝만 더 쳐주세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모터하고 엔진하고 같이 같은 경우는
때문에 아 이거 이게 이제 contactor
엔진 쪽에서 이제 교류가 필요한 경우가
네.
남은 배선으로 가는데 끼실
그분도
contactor 나오는 네.
때 이거를 같이 이제 연결을
전환이 필요할 때
아, 예, 예.
할 거예요.
굳이 이제 전, 전기 전 자체적으로
음.
전원이 들어왔다라는 거를 인식하는 건가요, 그럼?
잘 아까
이게 이제 MCU 전원을 공급해 주는
그게
아, MCU 전원.
할 때 여기를 이쪽 밑에다 놓고 여기서 너트를 조이시면 될 거예요.
여기다 놓고. 음.
예. 이것도 단자를 제가 안
골프 카트는
아, 예.
만들어서 예.
가격 비싸죠.
예.
원래는 그러면 단자를 똑같은 크기의 단자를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하는 게 맞는 거고, 예.
원래 아 그럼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골프 카트는 쉽지 골프 카트는 골프장에 딱 해서 배터리만 바로 이렇게 연결해서 앞뒤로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식으로.
예, 됐습니다.
음.
예. 이제 연결이 다 끝났죠. 예. 그다음에 이제 배터리는 맨 나중에 연결할 거예요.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모터를 연결을 해볼게요.
이제 이걸 음.
저기 배선 끝에 보시면 제가 마킹을 해놨어요.
네.
여기 W. W는 이제 W 들어가면 돼요. 예.
아,
그리고 같은 색끼리 보시면 이건 V, V는
V.
음, 음,
V로. 제가 좀 잡아드려야 될 거예요. 배선이 워낙 뻑뻑해서 그냥 좀 W부터 한번
네.
저 WVU는 원래 이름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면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예.
음. 그러니까 BLDC 모터만 그런 거예요?
BLDC 모터는 다 그 UVW를 이렇게 다 마킹을 해놨고요.
음, 아,
이게 규격
그러니까 이게 뭐 삼상이고 이건 아닌 사- 그 상대로 된 건가요?
참,
그렇죠. 이게 UVW가 안에 있는 이제 그 뭐지 그 뭐라 그, 그 코일에 들어가는 이제 그걸 얘기하는 건데, 근데 굳이 여기다가 해놓은 이유가 안에 그 회전 위치를 감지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음,
예, 그거를 일치시키려고 이거를 예, 예, 마킹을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사면은 살 때 그게 지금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상이 색깔이 이렇게 표시가 아, 돼 있다는 거죠.
네. 예, 다 돼 있습니다. 이거는. 예. 아주 규격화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
색깔도 그럼 똑같아요? 똑같이 파란색 아 똑같은 거죠.
색깔도 똑같아요. 예.
그럼 그 원래 이 고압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 커버로 돼 있잖아요.
예, 예.
지금 여긴 주황색 커버는 없으니까 저희가 그러면은 안정상에 뭐 문제가 될 원래 저 배터리
아 하이, 하이브리드 차량 그 고전압 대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그 정도 전압이 안 나오죠. 예.
아니, 원래 고전압은 이제 그 주황색으로 이제 그렇게 통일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이거를 양산하게 되면
네. 네.
나오죠.
예, 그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렇게 나오진 않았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이제 예 원래 주황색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색깔 다 주황색으로 해야 되고 이것도 주황색으로 다 해야 돼요 원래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양산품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네.
예.
아, 그것도요. 그러니까 배터리에서 나오는 거하고 모터로 들어가는 것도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터, 그러니까 배, 예.
압력상으로는 지금 고전압이 들어간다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가르치는 건가요?
네, V로, 네, V 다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2인 1조로.
네. 이게 혼자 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실 때 나중에 저 부르세요. <laughs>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12V 자동차 배터리는 좀 덜한데 얘는 이게 스파크가 한번 켜버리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음.
예, 그 원래 이렇게 절연 장갑을 꼭 끼셔야 되고요.
네.
항상 다른 거는 뭐 이렇게 한 번씩 해보시면 보시면 다 아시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배터리를 맨 마지막에 조립을 하고 맨 먼저 분해를 해야 되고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큰 사고는 없으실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어쨌든 전기를 제일 먼저 차단을 하라는 얘기
예,
네,
말씀이시죠.
이거는 48V짜리.
안전상, 안전상. 그리고 기계 혹시 기계가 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가져온 건 48V고요.
예.
뭐 일반 양산차에 들어가는
충전기도 따로
네.
72V짜리도 있고.
48V짜리 파는 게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통합용 충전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리튬 계열 배터리는 다 충전시킬 수 있는 배, 볼트 상관없이
저희는 28kg.
음.
예, 지금 이 충전기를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게 모르고
그다음에 이제 뭐 72V 전용, 뭐 48V 전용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이거 48V 개인이 갖고 계시는 배터리.
이제 배터리만 남았다.
이거 저희는
자, 그러면
아 아니다 이거 이거 연결해야 된다.
아, 그거
네 여기 지금
장기 본 건데.
이거 같은 메이커 것 같은데.
안 묶여 있는 거를
아 그래요? 근데 이거는 좀 저렴한데 이거는 그냥
코캄.
이게 이거네요.
아, 이거는 저희가 주문 제작을
예.
이게 뭐랬죠?
갖다가
아 제가
그 홀
네.
따로 그럼
센서라 그랬잖아요.
네, 홀 센서입니다.
자체적으로 방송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 그건 아니고.
RPM 뭐 그거 체크하는 건가요?
그 모터가 이게 안에 그 기준점이 하나
그것까지는 아니고 이제 자체 방전 기능이라든가 전압 어느 정도 리튬
예,
있어요.
폴리머 자체가
예, 예.
0도에서 이게 몇 도에 지금 돌고 있는지를
전압이 어느 정도 이하로 내려가면 불가능하잖아요.
아,
홀 센서가 감지를 합니다.
그래서 딱 그 전압 이하로 못 내려가게 딱 시스템 B, BCM이라고 하잖아요.
예. 왜냐면 그거를 알아야 얘가 어느 배선에다가 전류를 공급할지를 알기 때문에.
BCM을 다 이렇게 장착이 돼서
아, 위치를 봐서 여기를 막 세 군데에서 나눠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전원을
막 넣어서 이게
그렇죠.
완전
예.
돌아가게 하는 건가요?
차단시켜서 충전이 되기 전에는
이 위치에 있으면 뭐 파란색, 이쪽에 있으면 뭐 노란색
아, 그렇게 해서 계속 돌 수
근데 이게 자체가 원래
이렇게 그 위치를 알아야
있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있...
방전할 때는
되니까
아,
뭐 차단하는 거잖아요.
그거랑 이제 안에
전원
네, 다
온도,
차단해버리잖아요.
차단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온도랑
온도, 예, 온도랑
가지고 네,
그런 값들, 아, 그러니까 여러
같이, 예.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한 거예요, 저희가
핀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아, 배터리
네.
그중에 일부는 온도고.
자체가 그럼 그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네, 그 위에 컴퓨터 그 위,
그러면
아, 밸런스니까?
네, 네, 밸런싱 하는 기능이 다 지금
이, 이거는 이거 아니었어.
이건 아니었어요. 원래부터 안 쓰는 거였어요.
그 말고도 다른 종류 뭐 삼성 SDI나 그런 데도 배터리 파는 데가 있어요.
트랜스미션. 자, 이거를 직접 한번 해보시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옆에를 다 보시고요.
이거
아, 네.
예, 손으로 그냥 펴시면
배터리는 LG
네네.
LG 거예요.
거라고.
보여주세요. 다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 일단 그래도 낄 때는 플러스 전원 먼저 끼고 또 그러는 거야?
상관없습니다, 사실은.
보면은
네, 네, 마이너스 먼저.
코캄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그럼 코캄에서
아,
여기도 사실은 뭐 저런 와셔 같은 게 좀 있어야 되는
셀은 코캄 거예요. 이것도 이게
원래 있습니다.
거죠.
배터리가 코캄
예, 예.
원래 있어야 되는 거죠?
거예요.
지금 없는 게 편하잖아요.
셀 하나로 따지시면 셀
아, 이건 진짜로 나중에 진짜
예.
하나로 보시면 돼요.
만들 때 궁금해서.
예. 와샤는 노래 다 들어가야 돼요.
네.
예.
어?
살살만 하시면 되고요.
네.
이게 밸런싱은 벌써 넘어가요?
플러스.
네, 저희가 지금 이렇게 다 막아 네, 막혀 있습니다.
아,
이건 저희가 아직 그 완성화 지금 개발하고 있는 단계도 있고 해가지고
나중에 충전기가 있으시면은 충전기를 같이 여기다가 넣어서 이제
아, 그럼 밸런싱은 자체적으로
아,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
조이시면 돼요. 예.
만드신 거예요?
거죠, 지금.
아니면 이것도
거기서 뭐 배터리 업체에서 다 준비를 해가지고
일단은 뭐 뭐만 하고.
아, 그럼 이거 통째로 이것도 판매를
그것도 이제 이 단자를 같이
네
하겠네요.
쓰는 타입이 있고요.
나오려면.
예, 예.
충전 단자가 따로 있는 타입이 있고
판매는 이 모델은 안 하는데
아,
그래요. 근데 그건 사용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로만
따로 네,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시면 되고.
밸런싱까지 다 만들어져 있는
자, 그러면
네, BCM 장착돼서 네
다 돼 있어가지고
예.
가격대가 문제지 뭐 그런 거는
만들어서 판매를 하네요.
그러면 다 됐죠?
네, 만들어서 완성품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넣고. 자, 그럼 키도 한번 넣어보세요. 네. 네.
아, 여기 들어왔고.
그래갖고 그다음에 이제 기어를 넣고 네.
기어 넣고.
아, 얘가?
네.
예. 후진 한번 넣어보세요, 혹시.
아.
네. 네, 여러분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